아,
원비야. 아! 하고 다 같이 목욕하면 되겠다.
와, 이 왕진이가.
오, <laughs> 박살. 원빈이 던졌어. 그래, 두부의 스트레스 풀어.
야, 나해.
야, 던지지 마. 던지는 거 싫어하잖아.
우리 집 만들자.
그리고 공처럼 한번 뭉쳐봐. 뭉쳐지나?
뭉쳐쳐.
뭉쳐져?
하지 마.
아우, 내복 삼촌 봐.
원빈.
<laughs> 원빈이 입에 물었어.
두꺼비 좀 만들어줘, 원빈이 손에. 가루로 만들어? 가루로 만들어. 바로 꺼냈어.
떨어져. 아하. 이걸 이렇게 나란히 놓고 난 재활용할 거야. 일정한 간격으로.
쿠키 틀 줄까? 그걸로 쿠키 한번 찍어볼래?
아니, 난 지금 손톱 만들 거라서.
음.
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타타 안 잘려. 쓱싹 쓱싹. 미안. 엄마 누워 있어도 돼. 형, 여기 봐봐.
원빈이 머리,
자동차가 있어. 쓱싹. 오, 되게 잘 잘려. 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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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타타타타타타타. 오, 이걸로 그거 할 수 있겠다. 형, 내가 다, 다 이거. 타타타타타타. 타타타. 형, 내가, 내가 둘리 좀 따라해볼게. 타타타타타타. 녀석.
원빈이 쿠키 찍어. 원빈이 쿠키 찍어요. 원빈아, 원빈아 좀 봐봐. 원빈이 쿠키 찍어요.
형, 나도 이제 좀 사용해볼래. 그래. 되게 잘 잘려. 그런데 그러, 이렇게 작은 게 이렇게 스무 개 될지는 몰랐어.
응.
좀비 큰 거. 이거 봐. 야!
아, 소파에 튀었잖아.
찰싹!
어쩔게 저거?
우리가 닦아야지 뭐. 쓱싹 쓱싹. 오!
조심 조심, 원빈이 조심.
쓱싹 쓱싹. 야! 오! 야, 너 원빈이 거야!
원빈이는 엄청 잘 먹네. 이제 이제 앉아 앉아. 그만해, 흥분하지 말고. 원빈아 괜찮아?
플라스틱 여기 일단 우리 먹으면서
원빈아 재밌어?
음, 나도 재밌어.
원빈 수영하네. 땅 짚고 헤엄치기 하네.
와, 엉덩이가 하얗군.
현빈아 너도 마찬가지야.
엉덩 하얀
아 진짜. Oh my god.
엉덩 하얀
엉덩이가 하얘.
엉덩 하얀 왕.
아 진짜.
엉덩이에 진짜 붙어있다.
이 형아들 어떡해.
엉덩 하얀 하얀.
얼굴까지 발라줄게. 머리 세트요. 알았어. 머리 세트요. 나만 해요. 야, 아, 원빈아, 나오지 말고 그 안에 있어. 네가 있어야 할 곳에. 너 많이 씻잖아. 수영해야지. 오, 여기 타타타타타. 똥꼬에 좀 발라주고. 아이고 아이고. 멋지게.